개인형 IRP 연금관리 노하우. 이번 시간엔 연금자산관리 전략 티디에프와 티아이에프 펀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개인형 아이알피는 정기예금이나 펀드 등 내가 원하는 상품을 골라 다양하게 운용할 수 있는데요. 자동으로 rebalancing도 해주고 글로벌 분산 투자도 되고 연금에 최적화되어 있는 상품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 상품이 바로 티디에프와 티아이에프 펀드입니다. 티디에프와 티아이에프는 펀드의 종류 중 하나인데요. 먼저 티디에프는 은퇴 시점을 정하여 수익률 관리를 통해 자산을 늘려가는 것을 추구하는 펀드입니다. 즉, 젊을 때는 주식과 같은 공격 투자 자산의 비중을 높이고 은퇴 시점이 가까워지면 그 비중을 줄여나가는 생애주기형 펀드죠. 이렇게 공격 투자 자산의 비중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줄어드는 모습이 마치 비행기가 활주로에 연착륙하는 모습을 연상시킨다고 해서 글라이드 패스라고 부릅니다. 더불어 티디에프는 다양한 국가에 분산 투자해 비교적 안정된 수익을 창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펀드이기 때문에 연금 자산에 최적화되어 있는 상품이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티디에프가 자산을 늘려가는 것을 추구하는 펀드인 반면 티아이에프는 자산을 지키는 것을 추구하는 펀드입니다. 연금으로 인출하는 시점에 최적화되어 있는 펀드인데요. 이 시기에 공격적인 자산으로 너무 많이 투자하면 자칫 수령 중인 연금이 조기 수진될 수 있습니다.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인컴 자산, 즉 채권이나 배당, 이자처럼 비교적 안정적인 자산에 투자해 연금 자산을 보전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게 티아이에프 펀드입니다. 시간이 지나며 공격 투자 자산의 비중을 줄여가는 이 글라이드 패스를 적용받지 않는다는 게 티디에프와의 가장 큰 차이점이죠. 티디에프로 모으고 티아이에프로 지키고, 티디에프와 티아이에프 펀드는 연금자산 관리에 정말 최적화되어 있는 상품이네요. 자세한 사항은 상품별 약관 및 상품 설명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투자하기에 앞서 본인의 투자 성향과 적합한지 꼭 확인해 주세요. 상품을 교체하고 싶으실 때는 가까운 우리은행 영업점을 방문해 주셔도 되고요. 우리은행 원뱅킹 앱을 통해 쉽고 간편하게 가능합니다. 상품을 변경하는 방법에는 입금 예정 상품 등록과 보유 상품 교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입금 예정 상품 등록은 아직 입금되지 않은 앞으로 입금될 금액에 대한 상품을 등록하는 것이고, 보유 상품 교체는 이미 보유하고 있는 상품을 다른 상품으로 변경하는 일회성 거래입니다. 상품 변경 거래하실 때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연금자산관리 전략 티디에프와 티아이에프 펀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우리은행 개인형 아이알피와 함께 슬기로운 연금 생활 준비하세요.